장군아, 어휴.
아,
그래, 그래, 아우.
형님, 오랜만입니다.
야, 너 안 보는 사이에 이렇게 배가 많이 나왔어?
그쵸. 아, 저 요즘 살 너무 많이 쪘어요.
운동 좀 해.
아니, 형님은, 나이에 비해 왜 이렇게 동안이세요?
형 운동했잖아. 어? 어렸을 때부터 격투기 했다.
아, 정말요? 아, 그럼 형님, 중고등학교 때 짱이셨어요?
형은 싸움 안 한다. 한 번인가? 그때 싸웠는데 그냥 바로 전교짱 됐어.
와,
형은 눈빛으로 사람을 또 이렇게 딱 제압하잖아.
와, 대박.
내가 왜 안 때리냐고? 죽을까봐 못 때려.
아, 진짜요?
동두천 당수라고 요걸로 그냥 딱 치는 순간 그냥 30m씩 떨어지는 거야.
동두천 당수요?
지금이야 이러고 있는 거야, 장군아.
아, 왠지 그런 기운이 느껴졌어요, 형님한테. 와. 형님, 여기 오락실 있는데 펀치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내가 치면 이게 박살나.
아, 형님, 아, 한번 보여주세요.
자,
아, 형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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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보여줄게. 아유, 우리 장군이 소원 들어줄게, 내가. 너부터 한번 쳐봐. 아, 형이 한번 봐줄게.
알겠습니다. 형님, 그럼 봐주세요. 저 가르쳐주세요, 이거. 아,
형이 10%로만 칠게. 알았지? 야, 이거 기계가 이상한 것 같은데, 이거? 아씨, 밥이나 먹으러 가자.
형님, 그럼 싸움 어떻게 하면 잘하는 거예요?
싸울 일이 뭐가 있니? 싸움 그런 거 하면 안 돼. 근데 만약에 장군아 싸울 일이 있다. 그러면 바로 눈빛으로 제압하는 거야. 알았지? 어때? 무섭지?
오, 형님. 무섭는데요? <laughs> 무서워요, 무서워, 무서워.
두 번째, 기세.
오, 눈빛 장난 아닌데요?
그리고 세 번째, 턱. 이걸로 한 방에 그냥 말려보낼 수 있는 거야.
아, 형님, 잘 먹었습니다.
아, 여기가 맛집이야.
예, 그렇습니다, 형님.
커피나 한잔 하러 가자.
아, 그러시죠. 네.
근데 요즘 참 맛있어가지고. 씨발놈이 빵빵거려. 내려!
야, 왜 그래? 갑자기.
아니, 지금 뭐라 그랬어?
야, 내려. 내리라고.
가자.
아이, 형님, 이거는 그냥 못 넘어가요, 형님.
아니야. 가자.
내리라고.
가자.
아, 씨발, 진짜. 뭐라 그랬어, 아저씨?
가자. 우리가 잘못한 거야, 우리가.
아니, 형님, 너무 크락션 소리가 너무 크잖아요.
우리가 원래 큰 차야. 이 차가 크락션이 원래 커.
예?
아저씨 뭐라 그랬어? 어?
뭐.
너 동네 사람이야?
아유, 죄송합니다.
그래, 동네 사람이다, 뭐.
아유. 야, 그냥 가자고.
야, 우리 형님 몰라?
야, 나 몰라.
야, 남양주 당수 한번.
아이, 당수 아니야, 나 당수 아니야.
그 뭐야, 등주먹이었나요?
아니야, 그거 둘 다 아니야.
아니라고요?
아니야.
아, 보여줘요, 형님.
아, 뭘 보여? 야.
야, 우리 형님 아까 뻔치기계 박살냈어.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아이씨, 이 양반들 안 되겠네. 아,
야.
야, 들어와.
야, 문신.
어?
야,
그래, 들어갈게.
뭘 들어가? 빨리 우리가 들어가야지.
아, 형님, 이거 가만 냅둬요, 저거?
야, 이 그지 새끼들 어디가?
잠깐만. 뭐라 그랬냐? 거지 새끼들? 와, 내가 다른 건 다 참아도 내 거지라는 말은 못 참아. 나 돈 많거든? 나 갖고 있어. 장군아. 하, 안 되겠다. 일로 와봐. 내가 이것까지 안 하려고 그랬는데, 첫 번째.
어?
두 번째.
뭐 하냐고.
하하, 샤. 야, 이게 안 먹혀? 넌 마지막 손당수다. 손당! 어?
아, 이 양반 일로 와.
잠깐만.
일로 와.
야, 자, 장군아. 야, 장군이 어디 갔어?
형님! 형님!
야, 신고해. 신고하라고. 야, 신고하라고, 112.